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마이산 하늘다육입니다. 오늘 화요일이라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. 몽슈슈 몽슈슈로 인사를 올립니다. 햇볕 때문에 색감이 잘 안 보이시죠? 한 14cm 되고요. 가격은 5만원. 근데 이 아이는 좀 더 다져줘야 될 것 같습니다. <gasps> 여기 색이 너무 예쁜 마테우스가 있어요. 마테우스. 마테우스 한번 보세요. 센치가요. 거의 20cm 되는 것 같습니다. 너무 예뻐요. 마테우스 들어보셨나요? 마테우스. 와, 형광빛으로 돌면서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? 마테우스 55,000원이네요. 너무 예쁩니다. 제가 이제 저쪽으로 갈게요. <clears throat> 아, 내일은 뭐 하는 날이죠? 소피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너무 지나가다가 짱짱해서 제가 한번 올려드릴게요. 소피아. 소피아입니다. 내일은 투표하는 날이니까 이 아이는 26,000원이네요. 꼭 마음속에 있는 그분들을 찍으세요. 투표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. 소피아 너무 예쁘네요. <laughs> 제가 자를 왜 갖고 다니냐면요. 사이즈를 구분이 좀 안 된다 하셔갖고 그래서 제가 자를 준비했습니다. 나래도 있네. 나래. 이 아이가 나래라는 아이예요. 나래. 얘는 몇 센치? 한 11cm 되네요.
나래인데 너무 예쁘네요. 짱짱하니. 45,000원 써있네요. 라조야, 라조야, 라조야. 네, 색이 이쁜 게 왜 이렇게 보이나 모르겠네. <laughs> 얘가 라조야인데요. 라조야. 라조야입니다. 분야 안 친 아이들은 제가 가격을 미리 안 써놓고 뒤에다 써놓고 막 그랬어요. 뒤죽박죽. 라조야인데 사이즈 뭐 좀 많이 어색해요. 사이즈 얘기하니까. 보세요. 자루 45,000원입니다. 자, 어디를 이쪽 한번 보여드릴까요? 뮤즐리 아이인데요. 아가들이 정말 많아요. 저쪽 가서 이제 제가 좀 큰 아이 목질화 된 애를 보여드릴 건데 이 아이는 좀 아가아가합니다. 뮤즐리 보셨죠? <laughs> 애플민트도 있고요. 애플민트는 많이 보여드렸죠? 핑크페페랑 좀 비슷해요. 그죠? 파랑새 찾는 분이 계셔갖고 한번 보세요. 파랑새 삼두군생입니다. 삼두군생. 삼두군생. 파랑새는 워낙 유명한 아이죠. <clears throat> 플로아. 얘도 너무 짱짱하네요. 플로아입니다. 이쪽은 햇볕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. 플로아. 여기 레몬베리가 짱짱한 아이가 있습니다. 레몬베리.
한 15cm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영상으로는 색감이 잘 안 보이는데 색이 너무 예뻐요. 핑크, 아니 제가 감상하다고 영상이 엄한 데로 갔네. 레몬베리였습니다. 좀 아까 제가 뮤즐리 보여드렸죠? 뮤즐리. 뮤즐리입니다. 이 아이는 쌍두. 핑크 페페 한번 볼까요? 핑크 페페. 저는 이 아이가 너무 예쁘답니다. 아침에 올 때마다 눈 맞춤을 하지요. 핑크 페페. 가격표는 오래전에 써놨습니다. 한 15cm 돼요. 아드리안도 있고 라즈베리 아이스도 있고 다 15cm 넘습니다. 흑장미가 있네요. 흑장미, 아이고, 26,000원이에요. 26,000원. 체리 환타지인데요. 짱짱합니다. 근데 여기서 조금만 더 붙여지면 정말 예쁘죠. 근데 지금도 너무 예뻐요. 네, 짱짱해요. 체리 환타지. 체리 환타지. 15cm 넘네요. 모닝듀도 있고요. 모닝듀. <clears throat> 모닝듀였습니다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이게 제가 좀 아침에는 이렇게 좀 목이 칼칼해요. 레드문이 있네요. 레드문. 정말 짱짱하게 굳힌 아이. 오형제가 붙어 있습니다. 오형제가. 이렇게 삥 둘러서 오형제가 붙어 있네요. 12cm 되고요.
오용재. 레드문이었습니다. 그린서프 한번 볼까요? 그린서프. 얘는 약간 캐롤하고 캐롤 비슷한 거, 비슷한 느낌? 오렌지 빛깔도 아니고 한 14cm 되네요. 오, 여기 화이트 미니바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화이트 미니바. 정말 굳혀진 아이죠. 여러분들 다 프로시라면 딱 보시면 아시잖아요. 화이트 미니바. 화이트 미니바. 이렇습니다. 이게 15cm 자예요. 블랙로즈도 많고 로망 한번 볼까요? 로망. 로망입니다. 정말 단단한 아이. 색감이 오묘하게 물드나네. 이 감 색깔일까요? 정말 예뻐요. 감색? 돌덩이 같습니다. 돌덩이. 로망이었습니다. 한번 둘러보자고요. 몽블랑도 있고요. 미세스 쿰바 예전에 제가 소개해드렸죠? 미세스 쿰바도 있고 아르바입니다. 정말 맑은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. 정말 맑습니다. 사이즈 <laughs> 10cm 정도 됩니다. 아르바였습니다. 멕시코 로즈 한번 보세요. 멕시코 로즈. 정말 단단하게 굳힌 아이예요. 멕시코 로즈.
이 장미꽃이 오므라져 있는 느낌이죠. 옛날에 저희가 이 종이접기 많이 했잖아요. 종이로, 색종이로 장미꽃을 많이 접었잖아요. 그런 느낌이 나네요. 갑자기. 너무 단단해요. 이 아이는 움직이지도 않습니다. 단단해서 한 13cm 되고요. <coughs> 스파이시. 스파이시 한번 보세요. 스파이시. 이 가격 이 아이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사이즈는 한 9cm 나와요. 8cm, 8.5. <laughs> 아, 어색합니다. 자 갖고 다니니까. 아, 너무 이쁘죠. 손톱이. 스파이시입니다. 와, 이 아이도 너무 단단한데. 푸미라, 푸미라, 푸미라입니다. 짱돌 같습니다. 푸미라가. 한 12cm 되고요. 흑장미가 있죠. 금변이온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어제 물어보신 언니야 잘 보세요. 금변이온 아이 흑장미. 바닐라비스가 많죠? 바닐라비스. 바닐라비스. 색이 너무 예쁘네. 같이 한번 힐링 좀 할까요?
피치걸, 피치걸. 아이고. <laughs> 피치걸. <laughs> 한 10cm 되네요. <clears throat> 와인 피치. 와인 피치입니다. 정말 단단해 보이죠? 사이즈는 이렇고요. 빅토리도 있고 화이트팜은 소개해 드렸고 도테랑 한번 볼까요? 도테랑. 너무 짱짱해서 이 아이는 3두인데 너무 짱짱합니다. 너무 예뻐요. 너무 예쁩니다. 보이시나요? 한 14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도테랑. 이 아이도 도테랑. 이 아이는 쌍두입니다. 이 아이도 마찬가지고요. 파블리 한번 볼까요? 파블리. 파블리고요. 사두인데 약간 도테랑하고 비슷한 감은 있는데 틀리죠? 얘도 너무 짱짱하고 예뻐서 제가 한번 올려드립니다. 13cm 되고요. 언니 아들이 몇 센치 몇 센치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왜 진짜 그 생각을 못했을까요?
아리아나 보세요. <laughs> 이렇게 됐어요. 아리아나 보세요. <laughs> 너무 신기해요. 이런 거 보면. 15cm 정도 되네요. 아리아나. 살로도 많고요. 아모르 파티는 뭐 다 아시고. 이 아이 한번 보세요. 산타루이스. 산타루이스인데 아시죠? 저는 짱짱한 아이만 이렇게 골라서 올려드리는 거 아시죠? 너무 예뻐요. 이 피 먹는 거 보세요. 변이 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예뻐요. 어머나, 예쁘죠? 산타루이스입니다. 쌍두는 두 개 있네요. 양진도 있고요. 양진. 양진입니다. 얘는 분갈이 다 해서 굳힌 아이인데 다시 오므려 줘야 되겠네요. 키우는 거 언니 아들이 더 잘 키우니까. 선거운동하느라고 바쁘시네요. 저분도. 맞아. 샬몬. 샬몬 한번 보세요. 샬몬. 샬몬. 예쁩니다. 예뻐요. 한 13cm 되고요. <clears throat> 아리엘도 있습니다. 아리엘. 오늘 영상 너무 길게 찍는다고 또 욕먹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그렇죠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플로리티 한번 보면서 <clears throat> 내일은 무슨 날 선거하는 날이니까 꼭 투표하시고요. 여러분들 이제 화요일날 금요일날 제가 이제 1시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다 설정을 누르셔야 돼요. 막 어떤 분들이 계속 찾으신다 하는데 설정을 마이산 하늘다육 설정 누르시면 영상이 올라가면 딱 뜬답니다. 이렇게 하시고요. 내일 투표하시고 이제 점심시간이 다가오네요. 여러분들 점심 맛있게들 드시고요. 감사하고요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사랑합니다. 그러면 금요일날 찾아뵙겠습니다.